네, 아침 여섯 시. 비가 그래도 그쳤습니다. 비가 그쳤고 아, 출발해 보겠습니다. 네, 이제 함안을 벗어나서 어, 이제 진주를 살짝 애두르면서 사천으로 들어갈 계획입니다. 진짜 왜 내가 가는 방향만 이렇게 차가 많이 오냐? 그러니까 왜 차가 많이 오냐라고 하면 안 오냐? 비 온 뒤라서 그런지 공기도 되게 맑고 다행히 비도 안 오고 너무 좋습니다. 야, 진주시 이반성면 한참 올라왔으니까 또 한참 내려가겠죠. 에? 어? 여기 왜 자전거 길이 있지? 뭐야 여기? 우와, 왜지? 여기 왜 파란색 선이 있지? 우와, 야, 이 파란 선 하나 그어져 있다는 이유만으로 이렇게 반갑네. 어, 여기 왜 있지? 뭔가 만들려다가 말았나? 그런 거 치고 퀄리티가 너무 좋거든요 지금. 어쨌든 있으니 저는 잘 이용을 할 뿐이고, 어, 지도상으로는 진주역까지 이런 자전거길이 되어 있다라고 표시가 되어 있어요. 아, 이 자전거 도로가 이반성면부터 시작이 돼요. 진주역까지 일단은 가봐야 알겠지만. 안녕하세요. 아, 이 정도면 그냥 진짜 국토종주길이라고 해도 그냥 사람들이 어, 당연하지 하고 넘어갈 것 같은 퀄리티입니다 지금. 이 파란색 선도 되게 진하거든요. 한 번도 지워진 걸 본 적이 없어요 지금. 원래 흰 선이었는데 덧칠한 지 얼마 안 되는. 야, 뭐 터널도 있네. 다 있네. <laughs> 엄청 좋은데?
여기가 진주인지 서울인지 구분이 안 간다. 안 와보신 분들 계시면 자, 꼭 한번 와보세요. 너무 좋습니다. 터널이 또 나오네. 이러다 여기도 한 터널 일곱 개 나오는 거 아이가? <laughs> 이야, 진짜 잘했다. 원래 이런 길 없었으면 제 기억상 산을, 산길을 넘었었는데, 우와. <laughs> 야, 백팔십육 미터짜리 터널 진짜 잘했다. 네, 이제 진주를 벗어나서 사천으로 가고 있습니다. 어, 현재 시간이 열 시 이십삼 분이고요. 한 사십오 킬로미터를 달렸습니다. 어, 사이에 아, 반갑습니다, 형님. 아, 반갑습니다. 아, 피...
서창에서부터.
아, 서창에서 오면은 안 돼서 그냥 저 부산에서 출발했습니다. 자, 여기가 전에 올 때는 제가 밤에 거의 늦은 시간에 와서 차량 통행이 거의 없었는데요. 어, 지금은 상당히 차량이 많이 다니고 있고, 또 이거 강풍이 많이 불기 때문에 엄청 주의를 해야 됩니다. 어, 사천대교입니다. 아, 옛날에 여기서 어떻게든 사진 찍을 거라고 발악하던 게 엊그제 같은데 감회가 새롭네요. 그때 한창 뜨겁던 이십 대 청년? <laughs> 이십 대 청춘은 이제 삼십 대 중반이 됐고 여전히 자전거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십 대가 되어도 이 자전거를 계속 타고 있을지는 어, 요새는 잘 모르겠습니다. 어, 그때는 또 그때의 삶이 있겠죠. 지금 시간이 오후 네 시 사십사 분, 달린 시간 다섯 시간 삼십일 분. 뭐야, 얼마나 쉰 거야. 어쨌든 지금 마침 딱 달린 거리가 백 킬로미터를 넘어갔습니다. 어, 참으로 오랜만에 세 자릿수 단위 킬로미터. 아직 몸에 힘은 남아 있는데요. 그냥 더 달리기 싫어요. <laughs> 무리해서 달리면 이게 여행이냐, 챌린지지. 아, 섬진강. 경상도와 전라도를 가로지르는 섬진강입니다.
이 앞은 전라도, 어? 이 앞은 경상도. 음, 아, 이 정도면 진짜 자전거 여행자들을 위한 숙소다 완전히. 블루밍이라는 데고요. 뭐 사장님도 친절하시고, 사실 자전거 여행자들한테 뭐 별로 필요 없거든요. 뭐 두 명 왔다 하면 자전거 한 명 저 대놓고, 이거 하나 대놓고, 뭐 아무것도 없고 깔끔하고 티비 있고 침대 있고 끝. 이러면 돼, 끝. 아, 아무튼 오늘도 뭔가 멀리는 못 왔지만은 그래도 어, 별탈 없이 라이딩 잘 끝냈습니다. 일단 씻고 오겠습니다. 아, 네. <coughs> 씻고 나왔고요. 어, 나가서 뭔가 좀 먹으려고 했는데, 아, 취한 거 아닙니다. 지금 이게 다 익은 거예요. 어, 나가서 뭔가를 먹으려고 했는데 이제 밥을 먹을 거예요. 이제 요 광양, 광양 막걸리, 광양 막걸리 하나 샀고 좀 먹고, 자, 컨디션 보고 엔딩 멘트 하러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혹시 못할지 모르니까 미리 말할게요. 길에서 만나요.